안녕하세요, 솜아지입니다. 오늘은 아주 짧은 영상입니다. 로드킹 스페셜 살짝 둘러보고 올게요. 제가 로드킹 스페셜 운전하는 거에 약간 신경을 쓴다고 이것저것 많이 살펴보지 못했네요. 오늘 어떤 게 어디에 붙어 있는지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 많이 부드러워졌지? 봐봐. 저도 바이크를 사고 제 바이크를 이렇게 꼼꼼하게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낮 시간이 조금 나서 제가 한번 꼼꼼히 볼게요. 뭐가 어떻게 붙어 있는지. 이게 휠이 이렇게 생겼었네요. 몰랐어. 이렇게? 요게 2004년식 제 거는 엔진은 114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요. 머플러는 무광 블랙, 엔진은 블랙. 이게 이렇게 할리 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 <laughs> 이렇게 saddlebag이 이렇게 있고, 요거는 제가 따로 달았고요. 안에 여기 서스 낮췄고, 여기 비앙키 목 색깔 보이시죠? 그리고 시소기아. 저는 시소기아가 편하더라고요. 시소기아. 이거 저 처음에 약간 재떨이인 줄 알았어요. 너무 귀엽죠? 크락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크락션 울리면 진짜 소리가 커요. 제가 더 깜짝 놀래요. 크락션 키는 순간 아우 뭐야 막 약간 이런 거. 이쪽에서 소리가 이렇게 저한테 올라와서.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열선 자켓 114 tandem 시트 발 시트. 이거는 사용할 일이 없죠. 다음 뒤에 잭이 또 하나 더 있네요. 네.
이게 블랙박스 설치했고, 안전가드, 이거 엔진 가드 있고, 별다른 게 없죠? 이렇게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요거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된대요. 이게 방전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끼고
그 외에 또 몇 가지 더 기능이 있는데요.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어요. 이거는 다들 아시죠? 안전거리에서 어느 정도 제가 속도를 냈을 때 뭐 100km면은 거기서 이제 cruise control을 딱 누르게 되면 그 100km로 제가 조작하지 않아도 쭉 가는 기능. 그거는 제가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살짝 겁이 나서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어요. 조만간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traction control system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건 알아보니까 슬림을 방지하고 브레이크, 엔진, 스로틀 출력을 제어하는 안전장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뒷바퀴의 어떤 이런 흔들림 이런 것들도 잡아주고 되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하여튼 그것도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배기 출력 바이크나 자동차에는 이런 traction control system이 다 장착이 돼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약간 알짜배기 기능인데 그 계기판에 H라고 주황색이 떠요. 그게 뭐냐면은 브레이크, 자동 브레이크 기능이에요. 오른쪽 그 브레이크, 발 브레이크를 꾹 밟거나 아니면 오른쪽 위에 손 브레이크를 꾹 이렇게 딱 누르고 있으면 이게 H가 딱 뜨면서 홀드가 돼요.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딱 먹어요. 그래서 뭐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 얘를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홀드를 시켜놓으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제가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르막에서도 되게 편안하게 얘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키가 162cm이고요. 안장고가 조금 높아서 서스 교체해서 한 5cm 정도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으로 제가 라이딩을 즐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클러치도 좀 많이 뻑뻑해서 클러치도 교체했어요. 제가 이 서스 내리는 거랑 클러치, 이지 클러치로 교체하는 거는 저의 동영상 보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도 됩니다. 스탠드도 연장 스탠드를 제가 장착을 해가지고 편하게 잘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62cm 단신인 저도 로드킹을 이렇게 편안하게 운전하고 있으니까 우리 남성분들은 그냥 껌이실 거예요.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시승해 보시길 바랄게요. 바이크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날은 제가 양평을 통해서 춘천으로 가는 길을 라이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라이더들의 계절입니다. 모두들 안전 라이딩 하시고 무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이렇게 짧고 스피드한 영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